요즘 유튜브에서 가장 핫한 인물, 대세라고 할 수 있는 네고왕 광희님께서 친히 결혼식 전에 결혼 축하 영상을 보내줬었는데 정신이 없어서 미처 확인을 못하고 있다가 이제야 확인을 하게 되었다. 영광입니다, 광희씨.
여러분 안녕하세요, 광희입니다. 진봉 형님과 수민 형수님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예, 어, 두 분의 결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우리 진봉이 형님 정말 음, 제가 몇 번 못 뵀지만 늘 이렇게 응원해주시고 어, 동생 챙겨주시는 그 마음이 정말 따뜻합니다. 어, 수민 형수님과 항상 결혼생활 행복하시길 바라고요. 어, 하객 여러분들께도 행운이 가득하시길 바랄게요. 아, 제가 이렇게 조금, 이렇게 조금 이렇게 좋은 장소에서 이렇게 멘트를 땄어야 되는데, 또 감사하게도 요즘 또 이렇게 많은 일을 할 수 있게 해주셔서 이동 중에 또 여러분들께, 그리고 우리 형님과 형수님께 이렇게 축하 영상을 이렇게 하게 됐어요. 어, 두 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날씨가 많이 추워요. 감기 조심하시고, 어, 두 분, 두 분 앞날에 항상 행복이 가득하시길 바랄게요. 자, 감사합니다. 두 분 행복하세요.
나와 그렇게 깊은 인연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축하 영상까지 보내준 걸 보니 음... 정말 정이 많은 친구인 것 같다. 요즘 누구보다 바쁜 광희씨가 축하해주신 덕에 결혼식 잘 치를 수 있었고, 그 외 축하해주신 가족, 친인척, 친구, 지인, 구독자 등등 모든 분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를 드리고 싶다. 다음 일기는 내가 결혼식장에서까지 턱걸이 대결을 한 내용인데, 신혼여행 복귀하고 밀린 일 처리하느라 아직 편집을 못하고 있기 때문에 며칠만 더 기다려주시면 얼른 편집해서 업로드하도록 하겠다. Let's go!